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리심으로 서울제일교회 온라인 수요예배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선한 목자 되신 우리 주 항상 인도하시고 황초 동산 좋은 곳에서 우리 먹여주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양의 문이 되신 예수여 우리 영접하시고 길을 잃은 양의 무리를 항상 인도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기도 들어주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기도 들어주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기도 들어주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기도 들어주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번 주도 벌써 중반에 이르기까지 무사하게 보내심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도 코로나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고 또 그 어려움을 이겨내기 위해 힘겨운 노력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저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직장에서, 가정에서, 또 개인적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전력을 다하고 있으며 우리 모두 무척 힘이 든 상황입니다. 이겨내지 못할 풍랑은 비껴가게 하시고 이겨낼 만한 풍랑은 지혜를 허락해 주시어 떨쳐내 일어날 수 있게 허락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그랬던 것처럼 내일도 하루를 충실하게 살아갈 수 있게 허락해 주시옵소서. 우리를 지키시고 구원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너희가 내 규례와 계명을 준행하면 내가 너희에게 철따라 비를 주리니 땅은 그 산물을 내고 밭의 나무는 열매를 맺으리라. 너희의 타작은 포도 딸 때까지 미치며 너희의 포도 따는 것은 파종할 때까지 미치리니 너희가 음식을 배불리 먹고 너희의 땅에 안전하게 거주하리라. 레위기 26장 3절에서 5절 말씀. 아멘.
이 시간 너의 맘속에 하나님 사랑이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기도해 간절히 소망해 하나님 사랑 가득하기를. 하나님은 너를 사랑해. 얼마나 너를 사랑하시는지. 너를 위해 저 별을 만들고 세상을 만들고 아들을 보냈네. 오래전부터 널 위해 준비된 하나님의 크신 사랑, 너의 가는 길 주의 사랑 가득하기를 축복해. 이 시간 너의 맘속에 하나님 사랑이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기도해 간절히 소망해 하나님 사랑 가득하기를. 하나님은 너를 사랑해. 얼마나 너를 사랑하시는지. 너를 위해 저 별을 만들고 세상을 만들고 아들을 보냈네. 오래전부터 널 위해 준비된 하나님의 크신 사랑, 너의 가는 길 주의 사랑 가득하기를 축복해. 힘든 일도 있겠지만 나 그때마다 늘 함께할게. 하나님 보이신 큰 사랑으로 나 또한 너를 사랑해. 오래전부터 널 위해 준비된 하나님의 크신 사랑, 너의 가는 길 주의 사랑 가득하기를 축복해.
가는 길 주의 사랑 가득하기를 축복해.
샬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이 수요예배 말씀으로 여러분과 은혜 나누게 된 것을 기뻐하며 감사합니다. 레위기 26장입니다. 레위기 전체는 27장까지인데요. 이제 이번 주, 다음 주면 레위기를 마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26장을 통하여 하나님의 큰 축복이 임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레위기 매일매일 매주 매주 전체를 봅니다. 전체를 머리에 두고 부분을 보는 것이 훨씬 쉽죠. 제사에 대해서 1장에서 7장까지 5대 제사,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 말씀 나눴고요. 지금 성결에 대한 이야기, 오늘은 26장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축복, 또 그 말씀을 어기면 받는 저주에 대한 아주 중요한 말씀을 나누게 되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길 원합니다. 26장 1절에서 13절은 순종에 대한 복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쭉 그 내용을 타이틀만 써봤는데요. 너희가 나의 규례와 계명을 준행하면, 곧 순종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규례와 계명 따라 사는 것이죠. 준행 따라 사는 것입니다. 자, 내 생각에 좋은 대로 사는 게 아니라, 내 생각에 옳은 대로 사는 게 아니라, 이렇게 사는 게 예수 잘 믿는 거겠지, 이렇게 사는 게 바르게 믿는 거겠지, 그게 아니라 규례와 계명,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는 것입니다. 내 생각과 틀릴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 순종입니다. 그러면 어떤 복을 주시느냐 하는 이 말씀을 여기에 쓰고 있는데요. 비를 그 시후에 주겠다. 때마다 아주 필요한 비를 내린다. 최고의 축복이죠. 정말 필요할 때 필요한 것을 주신 하나님의 복을 받는다는 거고요. 또 내가 너희를 권고하여 너희를 창대케 할 것이다. 많은 축복의 결과가 너무 작다면 어떨까요? 힘이 없죠. 창대해야 된다. 축복의 양도 많이 주실 거라는 거지요. 말씀대로 살면, 규례와 계명을 준행하면 창대케 하실 것입니다. 또 새 곡식을 인하여 묵은 곡식을 치우게 될 것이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새 곡식이 너무 많아서 오래된 곡식을 치워야 될 판이에요. 창고가 새 곡식을 채울 게 너무 많아. 그러니까 야, 묵은 곡식은 치우자. 이 정도로 큰 물질의 복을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아주 영적인 복이 있는데요. 내 장막을 너희 중에 세우리니, 이것보다 큰 복이 있을까요? 우리 안에 하나님의 거하시는 역사, 우리의 축복된 삶에서 하나님이 거하시지 않으면 그건 축복이 아니라 저주가 되겠죠. 그런데 축복을 통해서 하나님의 장막, 우리 안에 거한다는 거고요. 또한 우리 인생의 구원을 말하고 있는데 멍에의 빗장목을 제거할 것이다. 자유를 주겠다는 거죠. 삶의 자유, 정서적 자유, 경제적 자유, 행동의 자유, 멍에의 빗장목을 제거해주는 축복까지가 1절에서 13절에 나오는 복입니다. 말씀 규례 계명을 준행하면 주시는 복이 다 여러분 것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요. 14절에서 39절 굉장히 많은 구절을, 그럼 불순종할 경우의 형벌, 저주가 무엇이냐라는 얘기예요. 불순종할 경우의 형벌에 대한 내용이요. 많은데 하나씩 하나씩 볼게요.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너희가 너희 대적에게 패할 것이요. 인생의 실패를 말합니다. 불순종이 바로 실패의 어머니입니다. 아시겠어요? 불순종이 실패의 어머니예요. 말씀대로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불순종할 경우 어떤 일이 있느냐? 하늘로 철과 같게 땅으로 놋과 같게. 뭐죠? 왜 하늘이 철일까요? 땅이 놋이다. 뭐 이렇게 딱딱할까요? 바로 하늘에선 비도 안 내리고 땅에서는 식물이 자라지 않는다는 것이죠. 우리가 받을 축복의 방향이 다 막힌다는 것입니다. 무서운 얘기죠. 불순종이 이렇게 무서운 겁니다. 또한 들짐승을 너희 중에 보내리니, 지금 우리가 코로나 받았죠? 이런 거예요. 이런 겁니다. 들짐승. 당시에는 들짐승이지만 지금은 코로나 아닐까요? 이게 바로 하나님의 형벌이라는 것이죠. 회개해야 합니다. 그리고 열 여인이 한 화덕에서 너희 떡을 구워 나눠 먹는다. 무슨 말, 좋은 거 아닌가요? 아니요. 여자 10명이 화덕 하나에서 떡을 구워요. 무슨 말이죠? 양이 확 줄었기 때문에 그래요. 원래 10사람은 10개 화덕에서 구워야 되는데 양이 워낙 없다 보니 한 화덕만 써도 돼요. 이렇게 경제적으로 피폐해질 것이고요. 끔찍한 말씀이 또 나오죠. 너희가 아들, 딸의 고기를 먹을 것이다. 설명할 필요 없죠. 먹을 게 없으니까요. 불순종이 이렇게 비인간을 만들게 되는 거죠. 내가 너희의 산당을 헐며 성소들로 황량케 할 것이다. 불순종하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예배도 받지 않겠다는 거죠. 육적으로도 피폐해지고 영적으로도 피폐해질 것입니다. 또한 그 땅을 황무케 하리니 거기 거하는 너희 대적들이 그것을 인하여 놀랄 것이며, 황무한 땅을 만들어 버리겠다. 참 무서운, 참 설명하기 힘든 불순종의 내용입니다. 그리고 너희가 대적의 땅에 거할 동안에 너희 본토가 황무할 것이다. 결국 불순종은 이렇게 우리의 성공의 모든 것이 막히고 경제가 어려워지고 인간이 비인간화되고 영적으로 타락하게 되고 끝없는 황폐짐이 이어진다는 말씀입니다. 이 불순종에 대한 형벌을 생각하시면서 순종의 복과 비교해 보십시오. 우리가 어디로 가야 될지 답이 나오지요. 여러분 다 순종하시는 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인데요. 어떻게 끝나냐면 경고와 약속의 내용 40절에서 46절입니다. 뭐냐면 앞에 얘기 있었잖아요. 그 얘기를 결론 지으면 오늘 그림에 나온 것처럼 왼쪽으로 갈 것이냐 오른쪽으로 갈 것이냐, 순종이냐 불순종이냐를 결정하는 거예요. 그들이 자기 죄와 그 열조의 죄와 및 그들이 나를 거스린 허물을 자복하고 하면, 자복하면, 허물을 자복하면, 회개하면 뭐죠? 징계의 목적은 회개예요. 너희가 불순종했으니까 망해라, 이게 아니라요. 많은 아픔을 당하는데 하나님이 망하게 하진 않으세요. 회개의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아픈 만큼 회개하라는 거예요. 회개해라, 회개해라, 회개해라는 말씀이에요. 이것이 바로 경고와 징계의 목적이죠. 그리고 사랑하는 이스라엘 백성이 회개하고 돌아올 그날을 기다리시면서 땅이 쉼을 얻고 다시 기름지게 되어 풍성한 수확을 거둘 수 있도록 준비하고 계시는 것이죠. 하나님은 왜 황폐케 하셨냐고요? 땅을 쉬게 하시려고, 다시 기름지게 되려고. 지금 우리가 코로나로 쉬고 있죠? 쉬는 동안에 우리가 기름진 땅으로 바뀌기를 축원합니다. 쉬는 동안에 축복의 땅으로 바뀌기를 축원합니다. 쉬는 동안에 여러분이 더 성숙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순종과 불순종에 대한 축복과 저주의 기준을 배웠고요. 우리가 회개가 얼마나 중요한지 이 회개기간 휴식의 시간에 우리가 패배하거나 실패했을 때 쉴 때 무엇을 해야 되는지 또한 이렇게 귀한 말씀을 통해 배우게 됩니다. 오늘 이 말씀처럼 여러분이 순종을 택하셔서 끝없는 축복의 삶을 이어가시고 영적으로 육적으로 축복된 삶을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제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